맞는지 모르겠어요. 왜?
5kg? <laughs>
소리 흔들리는데 고기가 맞는 건지도 모르겠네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소리가 뭐 달려있는 것 같아, 지금.
오, 생애 첫?
아, 바로 히트라니. 어?
맞는데?
뭐야? 뭐, 아, 쎄.
아,
아, 이게 지금. <laughs> 아, 좋습니다.
왔을까?
<laughs>
먹고 맞을까요? 아니,
아, 맞아요, 맞아요. 이번에야말로 맞아요.
제발, 제발, 생애 첫.
참 문어?
긴장되는데. 제발, 생애 첫. 맞을 것 같아요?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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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맞아요? 와!
이야! 릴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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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릴링. 빠진다, 빠진다. 오케이!
야!
아!
야!
야! 하물며 문어를 혼자 하고 계시잖아요.
생애 첫!
야, 여기서는 진짜 제대로 실력인데, 실력 이건.
야, 생애 첫! 와우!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야.
와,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돼요?
<laughs>
오, 느낌이, 오.
아, 이제 느낌 확실히 아시겠죠?
예,
<laughs> 빵, 빵, 빵. 1.5kg 돼요, 형. 1kg 1.5?
오.
<laughs>
아, 사진 찍으시죠? 아, 이거 생애 첫. 아.
아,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다리가, 됐습니다.
야, 자신감 붙었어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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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감사합니다. 오.
아, 축하드립니다.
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
얘는 뜰채 필요 없다.
아, 그래요?
작아. 작기도 하고 이 로드는 6자까지 드랍 볼이 가능하지.
<laughs>
<laughs> 우럭 우럭인 것 같은데.
우럭입니다, 우럭. 네, 괜찮은 것 같은데?
혹시 모르니까.
네. 아하.
그래도 수도까지 넣을 수 있는 사이즈다.
예, 그럼요.
다행이다, 씨.
진짜요? 빨간 거? 진짜.
됐다. 이제 불에 힘 빠졌다. <laughs> 역시 박스 로드.
어이.
씨.
<laughs>
선생님, 어떻게 이거 무릎을 바꿔요?
아, 근데 문어랑 우럭 함께 있으니까 뭐. 라인 살짝만 더 감아주세요.
왜 하필이면 이 웜에 잘 물어. 안 되는데?
어디가, 왜 안 돼, 안 돼. 내가 이걸 왜 놨을까? 어군 뜬다 또.
끝났어요?
예, 어군 있습니다.
무릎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치고 들어가.
근데
오! 오, 뭔 일이야! <laughs>
어우, 푹푹 들어가는데?
오!
그림인가? 근데
놀래미가 예, 푹푹 들어가.
야, 이거 진짜 사이즈 되는데?
놀래미 같아. 그때 그놈 같아.
야.
와, 사이즈 좋을 것 같아. 5자 나오겠는데?
오, 푹푹 들어가, 푹 들어. 오.
자, 뒤로 빠지면서 로드 길이 있으니까 저한테 공간 주셔야 돼요. 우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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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럭.
놀래미 아니에요?
우럭, 우럭. 야, 이야.
오, 예.
<laughs> 와!
이야,
사이즈 봐! 야.
야, 좋은 사이즈인데요?
와.
다 그래, 아, 이거.
저보다 좀 작아요.
야, 사이즈, 아, 그럼요.
찍으시는 거예요?
<laughs>
이야.
아, 사장님 오늘 다 하시는데? <laughs> 어우, 야, 힘 좋네.
아,
놓으시면 됩니다.
아,
와.
좋습니다, 오늘. 야.
빵 봐라.
오.
잠시만요, 형님.
이런 이씨 애들이 지느러미도 아닌 것 같은데 지느러미 맞나?
그냥 놀래미 같습니다.
작은 걸 써야 되나요?
아니요, 똑같은 건데 그냥 우연찮게 걸리는 거예요, 얘들이.
아니요. 얘네, 예. 옆치기 옆치기 하고 하다 보면 옆에서 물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래요.
들어가는 거예요.
재밌지?
아, 나.